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Designmachine입니다. 오늘 이월 일일이고요. 오늘 아침에 좀 약간 비가 오고 있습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안개도 꼈고요. 출근길에 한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.
제 아이가 지난번 찍은 영상에 제 뭐 전화번호도 막 나오고 그런 거 주의하라 그래서 좀 촬영 앵글 각도를 바꿔봤고요.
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리고 뭐 도로에 그런 다른 차량들 번호판 이런 것도 나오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좀 예, 그런 거 주의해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리고 리허설 없이 막 찍다 보니까 말도 좀 더듬 버벅거리는 것 같고 해서 어느 정도 연습을 좀 하고 찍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 오늘은 좀 두 가지 얘기를 좀 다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. 저번에 취업 얘기를 좀 했었는데 제가 그 취업 영상을 찍고 실제로 요즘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는 분들의 어떤 취업 상황을 한번 봤는데, 야, 진짜 심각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뭐 하루, 하루에 한 끼 먹으면서 알바로 겨우 버-, 버티고 있다, 이런 영상도 막 봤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취업의 끝이 언제 될 줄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터널의 끝이 어디, 어딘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런 생활을 많은 젊은 분들이 하고 있다는 걸 보니까 너무 좀 마음이 아팠고, 예. 그래도 뭐 어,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런 거를 다 견디고 이겨내셔야만 또 사회인으로서 출발을 할 수 있으실 거고요. 근데 또 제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 있지만 또 사회에 나가서 생활해 보시면 그런 것들은 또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좀 힘드시더라도 제가 말했던 그 네트워크 주변에 좀 적극적으로 많이 알리시고, 예, 움츠러들지 마시고 구직활동 열심히 하셔서 꼭 좋은 결과 생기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두 번째 얘기는 뭐냐면, 제가 이거, 이 말도 이제 토요일 날 찍었다가 다시 이제 영상을 내렸는데, 그 제가 지방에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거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은데요.
약 이백 미터 앞 시속 팔십
약 오백 미터
제가 이제 지방,
킬로미터 과속
전방에서
지방에 살고 있는데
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저도 집이 서울 쪽입니다.
제한속도 팔십 킬로미터입니다.
저 와이프도 다 서울이고, 근데 직장 때문에 이제 처음에 인천 쪽에서 생활, 신혼 생활을 하다가 여기 충남 아산까지 이제 내려오게 됐거든요. 근데 이제 요즘에 지금은 뭐 워낙 넘사벽이 됐죠. 아파트가 뭐, 뭐 십억, 이십억 막 이렇게 하잖아요, 서울에서는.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근데 제가 서울에서 계속 살았다면 무리를 해서 내가 집을 샀을까? 물론 뭐 그 당시에 집을 샀다면 많은 시세 차익을 얻었겠죠. 근데 만약에 서울에 살았다면 내가 집을 사서 뭐 그렇게 살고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러니까 저도 뭐 지방으로 오게 된 계기가 이제 직장 때문에 오게 됐지만, 혹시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뭐 직장이 좀 괜찮은 데가 있다면 지방 쪽에 또 지방 뭐 중소도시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제가 천안 아산으로 내려오게 된 이유는 이, 이쪽에 삼성전자 사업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성전자에 이런 장비를 납품하는 장비 회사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내려온 계기가 됐거든요. 제 직업이 기구 설계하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됐고, 이쪽 지방은 아산으로 예를 들어볼까요? 아산은 삼십 평대 지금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제일 비싼 데가 뭐 한 사억 정도예요. 제일, 그러니까 완전히 신규 단지. 제일 비싼 데가 뭐 한 그 정도 순이고요. 저 지금 살고 있는데도 되게 뭐 저렴하게 샀어요. 서울에 뭐 전세값도 안 되게 집을 하나 샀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저도 청약을 넣어서 그 아산 시내에 아파트를 하나 분양받았어요. 근데 서울에서 제가 계속 살았다면 워낙 또 힘들잖아요. 뭐 이렇게 신규 당첨되는 게 로또라 그러고, 그래서 또 서울에 살았으면 또 어, 어땠을까 상황이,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근데 지방에 살면 뭐 물론 불편한 것도 있습니다. 예. 뭐 주, 주변의 인프라라던가 뭐 생활 환경 이런 게 좀 불편할 수 있었지만 또 지방 나름대로 또 뭐 괜찮은 재미가 있습니다. 그냥 그 조-, 도시가 이제 뭐 좀 살기 조용하고 교통체증도 별로 없고 조용한 맛에 뭐 산다 그럴까요? 그리고 뭐 운동 같은 운동 많이 할 수 있고 내 취미생활을 뭐 이렇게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쯤은 또 지방도시에서 생활하시는 것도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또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. 네, 그런 의미에서 한번 또 이런 영상을 올렸습니다. 이번 주는 이제 저는 되게 바쁠 것 같아요. 좀 설계를 급하게 쳐야 될 게 있어서 이번 주 바짝 하고 다음 주 빨리 업무를 끝내야 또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겠죠. 예, 여러분 그 하여튼 힘내시고, 다음에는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느낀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를 할게요. 직장 생활을 제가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좀 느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좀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